제자가 물었다. 선생님, 사랑은 무엇입니까? 장자가 웃으며 말했다. 사랑은 마치 무한 스크롤되는 에스엔에스 피드 같지. 내려도 내려도 끝이 없고 좋아 보이는 건 다 눌러보고 싶거든. 하지만 막상 좋아요를 눌러놓고는 다음 날엔 왜 눌렀는지 까먹지. 제자가 다시 묻는다. 그렇다면 결혼은 무엇입니까? 장자가 배꼽을 잡고 웃는다. 결혼은 정기구독이야. 처음엔 무료 체험 한 달이 있지. 설레고 알림이 울릴 때마다 가슴이 뛰지. 하지만 그 뒤엔 매달 결제가 나가. 해지는 괜히 겁나서 그냥 계속 쓰게 되지. 제자가 물었다. 그럼 사랑과 결혼 어느 쪽이 현명합니까? 장자가 차를 마시며 말했다. 사랑은 와이파이, 결혼은 유선 인터넷 같지. 와이파이는 자유롭지만 신호가 끊기고 유선은 답답해 보여도 안정적이지. 다만 요즘은 전원 코드 뽑는 것도 쉽지 않단다.